다음 다항식을 간단히 하시오. 1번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수를 더해서 마이너스 6x 플러스 y 마이너스 6이 되죠. 2번 동류항끼리 묶어서 정리해서 나타내주면 됩니다. 3번 분배 법칙에 의해서 전개를 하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한다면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5가 됩니다. 4번 동류항끼리 묶어서 정리를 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면 됩니다. 5번 맨 안쪽에 있는 괄호를 열려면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정리한 다음 또다시 괄호 안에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서 계산한 다음 괄호를 열을 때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열은 다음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플러스 1이 됩니다. 6번 맨 안쪽에 있는 괄호를 열어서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고 동류항끼리 정리를 한 다음 또 괄호를 열고요. 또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서 괄호를 열었을 때 그리고 정리를 해준다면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마이너스 xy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됩니다.